안티오크구나. 음, 플랫셋으로 틀어야겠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더 이상 아프기 싫어요. 이게 뭘까요? 전 그냥 편해지고 싶어요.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든 만들었는데. 두근두근. 윌슨, 미안, 미안해. 이게 뭘까요? 아, 이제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 두근두근. 어떻게든 만들었는데. 두근두근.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 윌슨,
토끼와 함께 내 조수를 소개할게.
윌슨,
어떤 토끼가 좋아? 모자 속 궁금하지?
윌슨, 지켜주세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헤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쉰다고 해서 아픔이 가시지는 않겠죠.
가려고?
이쪽이에요.
야! 아, 속도 위반!
보호해 주실 수 있나요? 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쉬어야겠어요.
저 사람 이제 그거 나왔으니까 하지 말자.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든 만들었는데. 화살을 맞으면 아프겠죠?
아니, 만천 해진도 있어? 세상에.
그래서 미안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만천해지는 뭐 그게 좋긴 하겠다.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
근데 내가 호텔에서 그 많이 빼먹어서 남아있을라나 모르겠다.
신기하네요. 윌슨,
근데 이거 지금 황금 버려도 되는데.
윌슨.
아싸. 독약 개또.
두근두근. 이쪽이에요. 제 고통을 완전히 돌려드릴게요. 이쪽이에요.
야, 독하다. 궁 네 개 떨어졌는데 하나가 안 죽냐?
저는 아마 당기는 것도 힘들 것 같아요.
한 명쯤은 죽을만 하잖아. 이제 플레셋 빌드의 단점은 이 타이밍이 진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별로 고통을 조금 피할 수 있을까요?
약해요. 이 일차 낮되는 시간. 이 시간대가 진짜 약점이죠?
두근.
큰 약점.
쓰레기가 발에 걸리네요. 윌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새끼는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
여기도 있었네. 내가 죽인 실비아.
다른 사람들은 이런 곳에서 쉬는군요. 마침 적당한 나뭇가지가 있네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받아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계속 도망다니지 않아도 되겠어요. 이제 제가 고통을 줄 차례예요. 윌슨이 바다를 보고 싶어 했어요.
아, 여기 그거 없나? 쥐더 찾고 가고 싶은데? 금고 좀 써서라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계속 도망다니지 않아도 되겠어요.
여기서 없는 게 뭐지?
마음에 들어요. 저도 무언가를 해낼 수 있었네요.
이렇게 되면 결국 성장 잘한 거지? 이제 장신구만 채워주면 된다.
그 누구도 저를 고통스럽게 만들 수 없을 거예요.
아까 슈이치한테서 우치하가 있었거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치하를 씁시다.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
이거 상자 열고.
모두 고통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이쪽이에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 이번에는 말로 해결하려고 했는
아싸.
다른 사람들은 이런 곳에서 쉬는군요. 마치 선물 상자 같아요.
아! 내 옛날 친구 샤잔. 아, 지금 가고 싶은 곳이 딱히 없다.
기 가속됩니다.
소용없다는 걸 알면서도 기도하게 돼요.
오. 아, 뭐야, 만천의진이네? 근데 너 무속 좀 낮다? 싸우지 말자. 나도 지금 포션 좀 마렵긴 해.
도착합니다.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 마치 선물 상자 같아요.
음, 슈레딩거상 옛날이었으면 넙죽넙죽 떴을 텐데 요즘에는 슈딩상 잘 안 써가지고.
혼내주세요. 아, 열려주세요. 보이지 않는 고통을 느껴보세요.
아, 이거 근데 화약 빨리 주우러 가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얼음 버릴게요.
혼내주세요.
내가 얼음을 버린다니.
윌슨,
그래서 화약 하나만 줍자.
혼내주세요. 여기서 조금 쉬다 갈까요?
화약 없어? 왜 없어?
윌슨, 아, 열려주세요.
에반데.
윌슨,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위험해지나 봐요. 아, 열려주세요.
만천 하나의 꿈 그렇게 사라짐.
저한테는 악몽 같은 곳이에요.
아니, 화약이 없네? 딱 만천의 꿈 그대로 bye bye bye.
윌슨, 이제 고통은 없을까요?
슬퍼서 cry cry cry. 뭐 들깨 잡다가 우연히 먹는 거 좀 노려야 될 듯 하네요.
이게 진정한 자유예요.
아니면 여기서 알디엑스가 나온다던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이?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독약이 나와주나?
미안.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
그리고 저, 저, 저 혜진 친구 잡으면은 뭔가 기분이 기모디할 것 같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윌슨,
한 번만 해주라. 우리 하나가 되지 않을래?
이쪽이에요.
아, 근데 확실히 내가 잘하는 캐릭, 내가 좋아하는 캐릭하고 초반 잘 풀리니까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랭크해도 날뛰네. 하긴 롤, 롤, 롤처럼 그냥 다른 게임 완전 쉰 것도 아닌데.
윌슨, 사람들이 북적이는 건 어떤 느낌일까요?
오,
여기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수 있나요?
이게 음악의 힘이다.
오, 후. 갈 뻔.
쉬어야겠어요.
역시 이오디 최고다. 아, 나 저기 가게 해줘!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만천하오가 있는데 왜 가질 못해?
이쪽이에요.
나 저기 갈 거야.
윌슨,
나 가게 해줘.
이쪽이에요.
나 씨발 이모티콘 다 빼놨구나.
스케치북을 파는 상점은 없을까요?
아이, 십 년.
이쪽이에요.
좀 나와.
윌슨, 윌슨이 필요해요. 윌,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윌슨.
이게 음악의 힘이다.
이거는 헬멧 끼자. 원더풀이라서 깡공 높은 세팅이라
사람들이 북적이는 건 어떤 느낌일까요?
혹시 모르니까 포션 미리 먹고.
이게 음악의 힘이다.
윌슨, 까꿍. 윌슨이 필요해요.
이게 음악의 힘이다.
이쪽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어떤 하트 유저가 이렇게 죽더라고.
승리했습니다.
살아남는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
<laughs> 아, 이거지. 이래야 시렐라지, 씨. <laughs> 아, 너무 재밌다.